무한도전식으로 푸는 거, 그 점은 유감이에요. 그냥 딱 봐도 무한도전이잖아요. 김태호 피디의 역량이 이효리 씨가 하고자 하는 많은 일들을 가능하게는 하겠으나 이제는 좀 새로운 관점을 가진 제작진들과 같이 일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최근에 포털 메인에 계속 올라와서 피해가기가 어려운 기사가 하나 있었어요. 한 평론가가 이효리 씨에게 쓴소리를 했다고 합니다. 본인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린 글이에요. 최근에 이효리 씨가 안쓰럽고 안타깝다면서 김태호랑 과거 우려먹기 예능만 몇 년째 하고 있는 이유를 도무지 모르겠다. 그런 예능은 하면 할수록 잊혀지기 싫어서 몸부림치는 과거의 스타 같은 느낌만 더 강해질 뿐 아니냐, 이런 글을 올렸는데요. 그러니까 왜 음악 작업을 안 하고 추억팔이만 계속 하느냐, 왜 쓸데없는 일에 에너지를 낭비하는데 그걸 잘한다 잘한다 추켜 세우느냐, 이런 얘기예요. 아, 같은 걸 보고 이렇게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 새삼 깨달았어요. 이번에 김완선, 엄정화 오십 대 가수가 춤으로 노래로 관중을 압도할 수 있다는 걸 입증했잖아요. 대학 축제 무대 때의 그 떼창, 김완선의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 엄정화의 배반의 장미, 세대를 초월한 공감의 자리였습니다. 이거는 어떤 방송 제작진들도 못 해냈던 일이에요. 대학생들에게는 그 어머니 뻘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젊은이들, 자신의 어머니 세대는 당연히 트로트만 좋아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최근에 김완선 씨가 뉴진스의 그 하이프 보이 쇼츠를 올렸는데 춤을 잘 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김완선 씨만의 색깔 매력, 이거 못 보면 어쩔 뻔했나요? 이 시대 당면과제인 세대 간의 소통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겁니다. 이게 이효리 씨의 제안으로 성사가 된 거잖아요. 이효리 씨가 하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보게 된 거죠. 추억팔이라고 했다는데 김완선, 엄정화 이분들이 과거에 머물러 있던가요? 어, 과거 그 찬란했던 영광을 그리워하면서? 아니죠. 전혀 아닙니다. 이효리 씨가 새로운 음악을 만드는 일에 열중하면, 그 몰입을 하면 좋겠죠. 하지만 안 하면 또 어때요? 남들이 못하는 일을 해내고 있는데요. 제가 수년 동안 매일같이 듣는 곡이 있어요. 블루의 Downtown Baby입니다. 이효리 씨가 놀면 뭐하니에서 소개한 곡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효리 씨는 유행에 가려져서 빛을 보지 못하는 보석들을 끌어내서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삼시세끼에 장모 치와와가 등장하면서 한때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털이 많이 빠지는 바람에 그렇게 버려지는 장모 치와와가 많았대요. 방송이 이렇게 유행템에 몰두하고 있는 사이에 이효리 씨는 유기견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꿔놓았습니다. 캐나다 체크인이 제이티비씨 재벌집 막내 아들하고 붙는 바람에 시청률 폭망이다, 실패했다, 이런 기사들이 그때 나왔는데요. 캐나다 체크인은 시청률로 가늠하기 어려운 가치를 지닌 프로그램입니다. 다만 김태호 피디가 댄스 유랑단을 무한도전식으로 푸는 거는 유감이에요.
그냥 딱 봐도 무한도전이잖아요. 이천십일 년에 무한도전에 행사 하나마나라는 아이템이 있었어요. 찜질방, 군부대, 중학교 이런 곳을 돌면서 공연을 했었죠. 놀면 뭐하니에서도 자주 했고요. 유산슬도 행사 다녔잖아요. 이번에 댄스 유랑단이 해군사관학교에서 공연을 했는데 하필 시험 전날이어서 잡음이 일었습니다. 당연히 방해가 되죠. 이건 옛날 스타일로 만드는 거예요, 김태호 피디가. 저는 김태호 피디의 역량이 이효리 씨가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고는 있지만, 이제는 이효리 씨가 사이렌 불의 섬 제작진 같은 새로운 관점의 제작진, 그러니까 이은경 피디, 최진아 작가 이런 분들과 작업을 같이 해보면 좋겠더라고요. 아마 이은경 피디, 최진아 작가 이런 분들 찾아보면 많이 있지 않겠어요? 제가 사람이 같은 걸 보고서 전혀 다르게 느낄 수 있다는 걸 확실히 깨달은 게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너는 내 운명에 나온 그 이장원 배다해 부부를 <laughs> 보고 나서예요. 배다해 씨가 캐나다 체크인에서 그 이효리 씨가 특별히 애틋하게 여기던 그 토미를 만나러 가는 그 장면을 보고 있었어요. 그 토미를 그 공항에서 떠나 보내면서도 이효리 씨가 펑펑 울었잖아요. 이번에 토미는 만나기 어려울 것이라고 했었는데 극적으로 만남이 이루어진 거예요. 어떤 심정일지 다 아니까 보는 사람도 울컥할 밖에요. 그런데 배다해 씨가 눈물을 짓자 남편 이장원 씨가 당황스러워하는 겁니다. 의아해하는 거예요. 이게 좋아할 일이지 울 일이냐. 보고 싶었던 토미와 만나게 됐는데 왜 우느냐, 기뻐해야지. 이장원 씨에게는 너무 이상한 거죠. 기쁘고 반가운 건 맞지만 여러 가지 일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울컥하게 되는 건데 그 여러 가지 감정들을 배제한 채 아, 기쁜 건데 왜 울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장원 씨는. 그런 사람은 이산가족 찾기를 봐도 왜 울지 그러려나요? 엄정화 씨가 닥터 차정숙으로 연기자로서의 입지를 다시금 다졌는데요. 엄정화, 김병철 씨 연기자들이 공감대를 잘 이끌어내줘서 그렇지 이야기 전개만 놓고 보면 결코 수작이라고 할 수 없는 드라마입니다. 제가 첫 주만 보고 강력 추천한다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나중에 후회할 정도였어요. 흔히 이야기가 산으로 간다고 하는데 딱 이 드라마가 그랬어요. 아무리 코미디라고 하지만 오류가 너무나 많았죠. 어쨌든 엄정화 씨가 아니었다면 이렇게까지 성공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닥터 차정숙 이전에 지난해 우리들의 블루스가 있었죠. 그런데 놀면 뭐하니 환불원정대가 이천이십 년 팔월이에요. 환불원정대가 없었다면 우리들의 블루스의 고미란도 지금의 차정숙도 없지 않았을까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놀면 뭐하니 싹쓰리 프로젝트 당시에 이효리 씨가 곡 하나를 듣더니 센 언니들로 여성 그룹을 만들면 좋겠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제시랑 저랑 정화 언니, 화사 가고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얼마 후에 진짜 성사가 됐죠. 이효리 씨가 던지면 김태호 피디가 냉큼 받는 거예요. 말하는 대로 되는 이효리입니다. 환불원정대 때 엄정화 씨의 속사정을 비로소 알게 됐어요.
갑상샘암 수술로 목소리를 잃을 뻔했다는 사실을요. 수술을 했다는 기사는 접했으나 팔 개월씩이나 아예 말을 못했다는 건 몰랐잖아요. 그 사이에 동생 일도 있고 했으니까 몸고생 마음고생이 이루 말을 하기가 어려웠겠더라고요. 다시는 노래를 못하겠다 자신감을 잃었는데 이효리 씨와 유재석 씨의 격려로 보컬 레슨도 새로 받고 무대에 설 수 있게 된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들의 블루스가 방영될 즈음에 tvN 서울 체크인에 나와서 허심탄회하게 댄스 가수로 나이를 먹어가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런 얘기들이 댄스 유랑단의 초석이 된 거죠. 닥터 차정숙의 그 차정숙이라는 인물에 많은 분들이 감정이입을 했던 것이 그 엄정화 씨가 어떤 길을 지금까지 걸어왔는지, 어떤 어려움을 딛고 재기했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이겠죠. 환불원정대 서울 체크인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게 됐잖아요. 어, 나도 그런데, 엄정화도 그렇던데 차정숙도 그러네, 이렇게 공감대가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응원을 하고 싶어지는 겁니다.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엄정화 씨가 닥터 차정숙 첫 화가 방송되는 날 댄스 유랑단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좋은 반응이 나온 걸 보고 혼자 펑펑 울었다고 했어요. 그런데 댄스 유랑단에 바로 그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침대에 누워서 등 돌린 채 엄정화 씨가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저도 환불원정대부터 시작해서 오만 가지 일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엄정화 씨의 그 흐느끼는 뒷모습을, 등을 보면서 같이 울었어요. 나이가 들면요, 무슨 일이 생겨도 울지를 못해요. 아이들 앞에서 울 수도 없고, 그리고 연로하신 부모님 앞에서는 더더욱 울지를 못하죠. 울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티비에서 누군가가 울면 거기 묻어가면서 울게 됩니다. 내 서름이 아니냐, 묻어가면서 우는 거예요. 나이 서른을 목전에 둔 걸그룹 멤버들에게는 삼십 대 후반임에도 건재한 보아 씨가 희망일 테고요. 보아 씨에게는 사십 대 여전히 대중문화의 중심인 이효리 씨가 희망이겠죠. 이효리 씨는 엄정화, 김완선 씨를 보면서 힘을 얻는다고 합니다. 이효리 씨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전날 밤 그 술자리, 그 유흥의 흔적들을 하나하나 혼자 치우고 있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걸 보면서 이효리 씨의 역할이 작금의 그 대중문화판에서 이효리 씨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남들이 귀찮아하는, 남들이 나 몰라라 하는 뒤치다꺼리 같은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남 좋은 일만 하는 거다, 쓸모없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 저는 온 마음을 다해서 박수를 보냅니다. 이효리 씨하고 같은 시대를 살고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